전라북도에서 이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오직 부동산 경매라는 한 길만을 우직하게 걸어온 법원 등록 매수신청 대리인 전주법원 앞 한국경매입니다. 오늘은 김제시의 공장 경매 물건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제시 금구면 하신리 백칠십일 다시 이십이 번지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만 육천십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일에 진행합니다. 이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십사억 육천오백팔십칠만 원이었으나 여러 차례의 변경과 유찰을 거쳐 현재 사 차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수준인 오억 이백칠십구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 용지라는 점을 고려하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매우 압도적입니다. 토지 면적만 이천사백이 평으로 규모가 큽니다. 건물은 공장 및 사무실, 그리고 기숙사, 창고 등이 육백오십육 평이고 여기에 제시 외 공장 일부와 창고 및 기계실 등이 이백삼십사 평이 있어 건물 연면적은 약 팔백구십 평에 달하는 대형 사업장입니다. 본 물건은 김제시 금구면 하신리 상송마을 북동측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규모 공장들과 농촌 취락, 농경지가 혼재된 지역으로 조용한 작업 환경을 선호하는 중소기업에 적합합니다. 교통 여건을 살펴보면 남측으로 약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와 접해 있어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대형 트레일러나 대형 화물차가 수시로 드나들기에는 도로 폭이 다소 협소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진입로 확보 여부와 인근 간선도로와의 연결성을 현장에서 다시 한번 면밀히 체크해야 합니다. 부지는 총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칠십일 다시 이십이 번지는 공장 용지로 사용 중이며 백칠십일 다시 이십 번지는 공부상 임야이나 현황은 공장 진입로 및 부속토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건물은 이천 년과 이천이 년에 지어진 단층 공장동과 이 층 규모의 사무실 및 기숙사, 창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은 주의 깊게 살펴볼 몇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임차인 중 한 곳으로부터 삼천삼백만 원 규모의 유치권 신고가 접수되어 있습니다. 유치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지만 낙찰자가 그 금액을 인수해야 할 수도 있는 무서운 권리입니다. 다만 이 신고가 실제 공사 대금에 기인한 것인지 경매 개시 결정 전부터 점유를 유지하고 있었는지 등 성립 요건을 따져보면 충분히 대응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임차인 리스크입니다. 현재 전입되어 있는 임차인의 전입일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이천십오 년 시월입니다. 만약 이분이 진정한 임차인이고 보증금이 있다면 낙찰자가 이를 전에 긴수해야 합니다. 현황 조사서상 소유자의 실질적 대표라는 진술이 있지만 법률적으로는 철저한 검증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셋째, 기계기구 제외 문제입니다. 감정가에 포함되었던 기계기구 중 상당수가 이미 다른 유체동산 압류 사건을 통해 타인에게 매각되었습니다. 즉 공장 건물만 낙찰받는 셈이 될 수 있으므로 사업에 필요한 핵심 설비가 남아있는지 아니면 빈 껍데기 건물만 사는 것인지 현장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물건에 입찰할 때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경매, 특히 공장 물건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수익이 납니다. 김제시 금구면 하신리 공장은 가격적인 측면에서 분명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지만 그 이면에 도사린 유치권과 대항력 문제, 기계기구 제외 등의 복잡한 실타래를 풀어낼 능력이 있어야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전라북도에서 이십 년 이상 발로 뛰며 현장의 답을 찾아왔습니다. 경매는 단순히 낙찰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부동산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 가치를 올리는 과정까지가 완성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분석은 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은 사업의 비전만 고민하십시오. 김제시 금구면 하신리의 공장 경매 물건이 감정가 십사억 육천오백팔십칠만 원에서 삼 회 유찰되어 이월 이십삼일 최저가 오억 이백칠십구만 원으로 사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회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공장이 여러분의 새로운 성공 신화의 배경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주세요.